꽃에게 들려준 이야기, 책 읽는 배우 김희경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벌써 난중일기도 막바지에 다다랐어요. 오늘은 정유년일기 10월부터 읽어드릴게요. 10월 1일 맑음. 아들 회를 보내서 저의 모친도 보고 집안 여러 사람의 생사도 알아보라고 했다. 병조의 역자가 공문을 가지고 내려와서 아산 소식을 전하는데 집이 적에게 습격받아 잿더미가 되어 남은 것은 없다고 한다. 9일 맑음. 일찍 떠나 우수영 해남군에 이르니 성 안팎에 인가라고는 하나도 없다. 또 인적도 보이지 않으니 참담하기 한이 없다. 저녁에 들으니 흉악한 적들이 해남에 진을 치고 있다고 한다. 날이 어두워질 무렵에 김종려, 정조, 백진남 등이 보러 와서 만났다. 11일 맑음. 새벽 2시경에 바람이 자는 것 같으므로 비로소 닻을 들고 바다 가운데 이르러 정탐인 이순, 박담동, 박수환, 태귀생 등을 해남으로 보냈더니 해남에는 연기가 하늘을 덮었다고 하니 이는 필시 적의 무리가 달아나면서 불을 지른 것일 게다. 낮에 안편도에 이르니 바람도 좋고 날씨도 화창하다. 배에서 내려 육지로 올라가 높은 봉우리에 올라가서 적이 배를 감추어 둘 수 있는 곳을 살펴보았다. 동쪽은 앞에 섬이 있어서 멀리 바라볼 수가 없고 북쪽으로는 나주와 영암 월출산까지 통해 있고 서쪽으로는 비금도로 통해서 눈이 훤했다. 조금 있다가 중군장과 우치적이 올라왔다. 조요남, 안위, 우수가 뒤따라 올라왔다. 날이 저물 무렵 산에서 내려와 언덕에 앉았노라니 조계종이 왔는데 그는 왜적의 정세를 말하고 나서 또 말하기를 왜적들은 우리 수군을 몹시 두려워한다고 한다. 이희급의 부친이 와서 뵙고 자기가 포로되었던 사실을 이야기하는데 마음 아픔을 이길 수가 없다. 저녁엔 날씨가 따뜻해 봄과 같아 아지랑이가 하늘에 날아 비올 기미가 많다. 초저녁에 달빛이 비단결 같아 홀로 창가에 앉았노라니 회포가 어지럽다. 밤 10시경 허한히 몸을 적신다. 자정에 비가 내렸다. 이날 우수사가 군량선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무릎을 몹시 때렸다고 하니 놀라운 일이다.
13일 맑음. 정찰선이 임준영을 싣고 왔다. 그 편에 적의 정세를 들으니 해남으로 들어와 운거했던 적들이 10일에 우리 수군이 내려오는 것을 보고 11일에 모두 도망했다고 한다. 그러나 해남 향리 송원봉과 신용 등이 적진 속으로 들어가 외놈들을 데리고 나와 지방 사람들을 많이 죽였다 하니 통분함을 참을 수가 없다. 우수사의 군관 배영수가 와서 보고하기를 수사의 부친이 바깥 바다로부터 살아 돌아왔다고 한다. 낮에 들으니 선전관 네 사람이 법성포에 내려와 있다고 한다. 저녁 때 중군 김응함에게 들으니 서만에서 누군가가 산속에 숨어서 소와 말을 잡아 죽인다고 한다. 즉시 황득중 오수를 보내서 수색하게 했다. 14일 맑음. 새벽 2시쯤 꿈을 꾸니 내가 말을 타고 언덕 위에 가다가 말이 실족해서 내 가운데로 떨어졌으나 거꾸러지지는 않았다. 그런데 막내 아들 면이 나를 붙들어 안는 것 같은 형용을 하는 것을 보고 깨었다. 무슨 조짐인지 알 수가 없다. 늦게 배 조방장과 우후 이의득이 오고 배의 종이 경상도로부터 와서 적의 상황을 전한다. 황득중 등이 와서 보고하기를 내 수사의 종 강막지라는 자가 소를 많이 치기 때문에 12마리를 끌고 갔다고 한다. 저녁에 사람이 천안에서 와서 집에서 온 편지를 전하는데 떼어보기도 전에 뼈와 살이 먼저 움직이고 정신이 황란하다. 겉봉을 대강 뜯고 둘째 아들 열의 글씨를 보니 겉에 통곡이라는 두 자가 써있다. 면이 전사한 것을 마음속으로 알고 간담이 떨려 목 놓아 통곡했다. 하늘이 어찌 이다지도 어질지 못한가. 간담이 타고 찢어지는 것만 같다. 내가 죽고 네가 사는 것이 올바른 이치인데 내가 죽고 내가 살아서 이것이 이치가 잘못된 것이다. 천지가 어둡고 저 태양이 빛을 잃는구나. 슬프다. 내 어린 자식아, 나를 버리고 어디로 갔느냐. 영특한 기상이 보통 사람보다 뛰어났는데 하늘이 너를 머물게 하지 않는가. 내가 죄를 지어서 그 화가 네 몸까지 미친 것이냐. 이제 내가 세상에 있은들 장차 무엇을 의지한단 말이냐. 차라리 죽어서 지하에 너를 따라가서 같이 지내고 같이 울리라. 네 형과 네 누이와 너의 어머니도 또한 의지할 곳이 없으니 아직 목숨은 남아있어도 이는 마음은 죽고 형용만 남아있을 뿐이다.
오직 통곡할 뿐이로다. 밤 지내기가 1년처럼 길구나. 이날 밤 9시경에 비가 내렸다. 16일 맑음. 우수사와 미조왕 첨사 김응함을 해남으로 보냈다. 해남 원유형도 보냈다. 밤 10시에 순천부사 우치적, 우후 이정충, 금갑, 이정표, 제포 주의수 등이 해남으로부터 돌아왔는데 왜적 13명과 적진의 투항에 들어갔던 송원달 등의 머리를 베어왔다. 21일 비가 오다가 눈으로 변했다. 바람이 몹시 차가워 뱃사람들이 얼고 떨 것을 염려하여 마음을 안정시킬 수가 없다. 정상명이 와서 보고하기를 무안현감 남원상이 들어왔다고 한다. 언상은 원래 수군에 소속된 관원인데 제 몸 보전하려는 계책으로 수군에는 오지 않고 몸을 산골에 숨긴 지 달포가 넘어서야 이제 적이 물러간 뒤에야 무거운 벌을 받을까봐 겁내어 비로소 나타났으니 그 하는 짓이 몹시 해괴하다. 늦게 가리포 및 배 조방장 우후가 왔다. 25일 맑음. 종순아가 배를 타고 아산으로부터 온 편에 집안 편지를 받았다. 초저녁에 선전관 박희무가 유지를 가지고 왔는데 명나라 수군의 배가 정박하기 적당한 곳을 생각해서 곧 장계하라는 것이었다. 28일 맑음. 아침에 여러 가지 장계를 봉해서 피은세에게 주어 보냈다. 늦게 강막지의 집으로부터 지휘선으로 옮겨 탔다. 저녁에 염장의 도서원 걸산이 큰 사슴을 잡아 바쳤으므로 군관들에게 내주어 나누어 먹게 했다. 30일 맑으나 동풍이 불고 비올 기미가 많다. 아침에 집 지을 곳에 내려가 앉았노라니 여러 장수들이 보러 왔다. 해남 원유형도 와서 적에게 붙들었던 자들의 짓을 전해준다. 일찍이 황득중을 시켜 목수를 데리고 섬 북쪽 산 밑에 가서 제목을 베어오게 했다. 늦게 적에게로 갔던 정은부와 김신웅의 계집, 또 외놈을 지시하여 나쁜 짓을 하게 한 김애남 등의 목을 메어 죽였다. 11월 1일 비. 아침에 사슴가죽 두 장이 물에 떠내려왔기에 명나라 장수에게 보내기로 했다. 이상한 일이다. 저녁에 북풍이 크게 불어 밤새도록 배가 흔들려서 사람이 안정할 수가 없었다. 7일 맑음.
아침에 해남 의병이 왜적의 머리 하나와 환도 한 자루를 갖다 바쳤다. 이종호와 당원국을 잡아왔기로 거제 배에 가두어 두었다. 늦게 전홍산 윤영현과 생원 채집이 보러 와서 군량 벼 40석과 쌀 8석을 바쳤다. 며칠 동안의 양식에 도움이 되겠다. 본영 박주생이 외인의 머리 2개를 베어왔다. 11일 맑음. 식사 후에 새 집에 올라가니 새로 부임한 평산 만호가 도임장을 바친다. 그는 하동현감 신진의 형 신원이다. 전하는 말에 그는 이미 숭정으로 승진되었다고 한다. 12일 맑음. 늦게 영암 나주 사람들을 타작을 못하게 했다고 해서 결박지어 왔다. 그 중에서 주모자를 가려내어 처형하고 나머지 4명은 각 배에 가두었다. 14일 맑음. 해남 원유형이 와서 윤단중에 무리한 일을 많이 전했다. 그는 또 말하기를 해남 아전이 법성포로 피난 갔다가 돌아올 때 바람을 만나 배가 전복되었는데 이를 구조하기는 고사하고 도리어 배 안에 있는 물건을 빼앗아 갔다는 것이다. 이 말을 듣고 그를 중군 배에 가두었다. 김인수는 경상도 수영배에 가두었다. 16일 맑음. 아침에 조방장과 장흥부사 및 진중에 있는 여러 장수들이 모두 와서 보았다. 군공을 조사한 기록을 보니 거제 현령 안위가 통정이 되고 그 나머지도 차례로 벼슬을 제수받았으며 내게는 상으로 은자 20냥을 보내왔다. 명나라 장수 양경리가 붉은 비단 한 필을 보내면서 말하기를 배에 승전을 치하하는 예식을 행하고 싶으나 멀어서 가지 못한다 했다. 영의정 유성룡의 답장도 왔다. 18일 맑고 따뜻하여 봄날과 같다. 윤영현이 보러 왔고 정한기도 왔다. 20일 맑음. 송은기 등이 산역군을 데리고 해남 소나무 있는 곳으로 갔다. 이날 밤 순생이 와서 잤다. 22일 흐리다 말다 함. 저녁에 김해가 아산에서 돌아왔다. 그는 임금의 분부를 가지고 온 사람으로서 이달 10일에 아산 집으로 들렀다가 편지를 가지고 온 것이다. 밤에 비와 눈이 내리고 큰 바람이 불었다. 장흥에 있던 적은 20일에 도망갔다는 보고가 왔다. 23일 바람이 크게 불고 눈이 많이 내렸다. 이날 승첩한 장계를 썼다. 저녁에 얼음이 얼었다고 한다. 아산 집에 편지를 쓰자니 죽은 아들이 생각나서 눈물을 거둘 수가 없다. 28일 장계를 봉했다.
무안에 사는 진사 김덕수가 군량 벼 15석을 가져다가 바쳤다. 29일 맑음. 마유격의 차간 왕제가 명나라 군사가 수로로 내려온다고 말한다. 전희광과 전황수가 오고 무안 현감도 왔다. 12월 1일 맑고 따뜻하다. 아침에 경상수사 이순신이 진에 왔으나 나는 배가 아파서 늦게야 그와 함께 이야기하면서 종일 대책을 의논했다. 2일 맑음. 날씨가 매우 따뜻하다. 영암 향병장 유장춘이 적을 토벌한 사연을 보고하지 않았으므로 곤장 50대를 때렸다. 윤홍산, 김종려, 백진남, 정수 등이 보러 왔다. 4일 맑고 몹시 추웠다. 늦게 김윤명에게 곤장 40대를 쳤다. 장흥 교생 기업이 군량을 훔쳐 실은 죄로 곤장을 쳤다. 거제 및 금갑도 천성이 타작을 끝내고 돌아왔다. 무안 및 전희광도 돌아왔다. 5일 맑음. 아침에 군공을 세운 여러 장수들에게 상품과 직첩을 나누어 주었다. 김돌손이 봉학을 데리고 함평 땅으로 갔다. 보자기 수색의 책임을 맡은 정흥남이 점세를 데리고 새로 만드는 배를 검사하기 위해서 진도로 가려고 함께 떠났다. 해남의 독동을 처형했다. 전 익산 군수 고종후가 왔고 김억창이 오고 광주 박자가 오고 무안 나덕명도 왔다. 도원수의 군관이 유지를 가지고 왔는데 어제 선전관 편에 들으니 통제사 이순신이 아직도 전도로 방편을 쫓지 않아 여러 장수들이 민망히 여긴다 하니 사정이야 비록 간절하지만 국가의 일이 바야흐로 바쁘고 또 옛사람의 말에도 또 전쟁에 나가 용맹이 없으면 효자가 아니라 했고 또 전쟁에 나가서 용맹스럽다는 것은 소찬을 먹여 기력이 피곤해 가지고서는 안 되는 일이다. 얘기에도 경과 권이 있다고 해서 꼭 원칙대로만 지킬 수는 없는 것이니 경은 내 뜻을 깊이 생각하여 소찬 먹는 일을 그치고 권도를 쫓도록 하라 하였다. 또 임금의 분부로 고기 음식을 가지고 왔으니 더욱 비통한 일이다. 해남의 죄인들을 함평이 자세히 신문했다.
10일 맑음. 해 열과 진원이 윤관 이연량과 함께 들어왔다. 배 만드는 곳에 나가 앉아 있었다. 11일 맑음. 경상수사 이순신 및 조방장 배홍립이 보러 왔고 우수사 이시연도 왔다. 18일 눈. 새벽에 해는 어제 마신 술이 채 깨기도 전에 배를 타고 떠났다. 심해가 편치 못하다. 21일 눈. 아침에 홍산 윤영현이 목포에서 보러 왔고 늦게 배 조방장 및 경상수사가 보러 왔다가 술이 취해서 돌아갔다. 22일 비와 눈이 섞여 내렸다. 함평 현감 송경지가 들어왔다. 23일 눈이 세치나 쌓였다. 순찰사 황신이 진해온다는 기별이 먼저 왔다. 24일 눈이 오다 가끔 개기도 했다. 아침에 이종호를 순찰사에게 보내서 문안했다. 이날 밤에 나덕명이 와서 이야기했는데 자기가 머무르고 있는 것을 싫어하는 줄을 모르니 한심스럽다. 밤 10시경에 집에 편지를 썼다. 25일 눈. 아침에 열이 돌아갔는데 이는 그 어머니 병 때문이다. 늦게 경상수사와 배조방장이 와서 보았다. 오후 6시경에 순찰사가 진중에 와서 함께 군사에 관한 것을 상의했다. 연해 19고을을 수군에 소속시키기로 했다. 저녁에 방으로 들어가서 조용히 이야기했다. 26일 눈. 방백과 방에 앉아 군사에 대한 방책을 조용히 이야기했다. 늦게 경상수사와 배조방장이 보러 왔다. 29일 맑음. 경상수사와 배조방장이 보러 왔다. 비로소 들으니 경상수사가 가지고 온 물건이 이후에 원문을 알 수가 없음. 29일 맑음. 영암 좌수는 문초하여 놓아주었다. 오후 8시쯤 5사람이 뱃머리에 왔다고 하기에 시골 종을 보냈는데 이 아래의 원문도 알 수 없음. 30일 입춘. 눈보라가 어지럽고 몹시 추웠다. 배조방장이 와서 보았다. 여러 장수들도 모두 와 보았는데 평상 만호와 영등 정응두만이 오지 않았다. 부찰사 홍이상의 군관이 편지를 가지고 왔다. 이 밤은 1년이 끝나는 밤이라 비통한 마음이 더욱 깊다.